자, 구월 모의고사 고이 이십사 번 같이 볼게요. 자, 천팔백, 아, 천구백팔십 년대 초기부터 우리 Black Friday, 우리 Black Friday가 뭐야? 그 뭐냐, 막 세일하는 거잖아. 맞죠? 미국에서. 근데 그것이 자, 무엇이 왔냐면은 a kind of 일종의 자, unofficial U S holiday. 일종의 비공식적인 미국의 자, 어떤 holiday였어요. 자, 그런데 자, marking 칠백칠 칠백칠 호 칠백칠 가서 할 거 할 거 하고 있어. 자, 그런데 자, mark 하면은 우리 나타내다라는 뜻이지. 자, 그래서 the beginning of the holiday season. 자, 이 holiday season의 시작을 나타내는 그런 어떤 비공식적 holiday였다 이거죠. 그리고 그 결국 그리고 결과적으로 the most profitable time for retailers in the year. 뭐였어, 이게? 가장 수익성이 좋은 시기였다는 거죠. 누구에게? 이 소매업자들에게는 일 년 중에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종의 비공식적인 holiday면서 결과적으로는 가장 수익이 좋았던 그런 시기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지만 최근에 새로운 움직임이 어떻게 됐어요? Has come to light. 자, 새로운 움직임이 자, come to light 하면 드러나다는 뜻이에요. 빛으로 이렇게 나오다, 드러나다죠. 드러나왔어. 자, 컴마 ing 나왔네. 그리고 무엇하다죠, 이거? 분사구문. 그리고 뭐 했어? Adding more ecological philosophy. 여기에다가 더한 생태학적 어떤 철학을 더했다 이거야. 그 움직임이 뭐라고 불려? 바로 Green Holiday, Black Holiday, 아, Black Friday가 아니라 Green Holiday, 아, Green Friday라고 불린다는 거지. 그리고 그 Green Friday는 seeks to 무엇을 추구하다잖아. 무엇 하는 걸 추구하냐면은 raise awareness. 바로 인식이죠. 이 인식을 높이려고 해. 근데 무엇에 관한 인식이냐면은 damage, 피해. 근데 어떤 피해야? Black Friday brings to the environment. 우리 Black Friday가 여기 비어 있네. 어디에 가져와? 환경에 가져오는 그 피해. 그 피해에 관한 어떤 인식을 드높이는 역할을 한대. Green Friday는.
무슨 얘기냐? 자, think of, 생각을 한번 해봐. The green, uh, the carbon emission. 자, 바로 탄소 배출이죠. 자, 근데 어떤 탄소 배출이야? 자, caused by the, uh, caused by driving to the mall. 자, 몰, 마트죠. 마트까지 운전하는 것에 의해서 야기가 되는 탄소 배출. 그리고 두 번째로는 shipping, 배송이지. 근데 무엇의 배송이야? Millions of items, 수백만 아이템의 시, 배송. 근데 전 세계로. 그리고 세 번째, the plastic waste. 플라스틱 폐기물이지. Produced by packaging. Packaging한 포장이에요. 이 포장에 의해서 만들어진 plastic waste, 폐기물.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지어는 the long term, 그 장기적인 폐기물들. 근데 만들어진 무엇에 의해서? Mindless 하면 생각 없는. 근데 생각 없이 물건을 삼으로써. 근데 어떤 물건이야? We don't need. 우리가 필요로 하지 않은. 요것을 삼으로써 만들어지는 그 waste. 그래서 요렇게 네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라. 나열된 거죠. 그랬을 때 이 Green Friday라는 것은 무엇에 관한 것이냐면은 changing the way, 방식을 바꾸는 것에 관한 것이래. 근데 방식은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야 바로? 우리가 이 날을 보는 방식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블랙 프라이데이를 보는 그 방식을 바꾸는 것에 관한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또 무엇에 관한 것이야? 스위치. 스위치하면 바꾸다잖아. 근데 바꾸다 다음에 여기 무엇을 어디에서부터 어디로 바꾸다죠. 우리의 태도를 buy buy buy. 아, 사자 사자 사자. 요거에서부터 대안적인 방식을 찾는 것으로 바꾸는 거잖아. 이해되니? 얘를 요거에서 요것으로 바꾸는 거죠. 그 바꾸는 것에 관한 것이기도 해. 요 일에 관한 것이기도 하고 이에 관한 것이기도 해. 근데 두 번째가 뭔데? 또 어떤 방식이야? 대안적인 방식. 근데 어떤? 주는 거잖아. 선물을. 언제 동안? Holiday season 동안에. 휴가 기간 동안에. 휴가 기간 동안에 선물을 주는 그 방식. 근데 그 대안적인 방식을 찾는 거지.
아, 무조건 사자에서부터 휴가 기간 동안에 선물 주는 그 방식에 대한 대안적인 방식. 그걸 찾는 거로부터 우리의 마음, 태도를 변화시키는 거지. 근데 이거 다 뭘 위해서 하는 거야? 다 뭘 위해서 하는 거야? 그래서 누가 뭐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이상의 추가적인 damage를 지구에다가 야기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요 일과 요 이에 관한 것이다 이거지. Green Friday라는 것은. 그래서 자, 설령이죠. Even if 설령 작은 비율의 어떤 population, 인구가 그러한 변화를 만들어낼지라도 it'll mean great things, 아주 큰 의미가 될 것이야. 환경에 대해서는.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Black Friday를 green하게 바꾸는 것, 요게 답이 되겠죠. 결국엔 Black Friday 때 막 사면은 그게 그동안 환경 문제를 바- 야기했었는데 그거에 대한 경각심으로 Green Friday 운동이 나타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